어, 예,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조식은 호텔 경제학, 칸예 경제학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한 번 더 앵콜로 얘기하게 되는데, 어, 이거는 어제 제가 저녁에 얘기했으니까, 뭐 자세한 내용은 뭐 본 사람은 다 알 거야. 그리고 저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호텔 경제학이란 것 자체, 이 무한동력 같은 시스템이라는 게 굉장히 이제 허점이 많은 이론이긴 하지만 그래도 경제가 순환되는 거, 돈이 빠르게 도는 거, 그래서 화폐 유통 속도에 빗대서 내가 내 나름대로 하고 싶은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게 지금 펨코나 이런 데서는 이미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호텔 경제학 혹은 칸예 경제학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그런 무너져가는 경제를 이게 살리고 있다는 얘기가 들고, 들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미 칸예 경제학 이래갖고 칸예가 오다가 한번 쬐잖아. 그 사고 쳐가지고 굉장히 극단적인 반유대주의자거든. 근데 칸예가 좀 약간 좀 이상하고 좀 극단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이, 이 사람이 반유대주의를 가지게 된 거에는 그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어. 그래서 이건 내가 나중에 너무 기니까 다음에 기회 되면 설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튼간에 이제는 이제 바뀌어져 갖고 이게 돌고 있더라고. 칸예 내한 공연 취소. <laughs> 이래서 칸예가 내한하면 호텔을 예약함, 호텔에서 침대를 주고 십만 원 구입. 이게 뺑글뺑글 돌다가 결과적으로 마을에 들어온 <laughs> 칸예는 없습니다. 그러나 돈이 한 바퀴 돌면서 마을 상권에도 활기가 돕니다. 이것이 칸예가 가져다주는 경제 활성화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 호날두 노쇼 같은 경우도 따지고 보면 이제 경제가 활성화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물론 여기에 있어서 뭐 배대들을 보게 되면 지출만 하고 들어온 돈 없는 호텔이 있는데 크게 손해본 사람이 없다는 게 말이 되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긴 있는데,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퍼지면서 밈처럼 굉장히 많이 돌고 있더라고. 그래서 호텔 경제학 혹은 이제 칸예 경제학 이러면서 지금 굉장히 많이 그 페데, 펨코 배댓에 도배가 되고 있거든. 근데 요거 보면 좀 재밌는 게 많아. 그래서 알기 쉬운 호텔 경제학 이래놓고 <laughs> 이 무한동력처럼 이렇게 그려놨더라고. 이거 콘센트 하나 던져놓고 콘센트를 이제 자기한테 꼽는 거야. 그래서 무한동력 이론이 근데 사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해. 내가 얘기를 해줬잖아. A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A라는 사람이 이십만 원 들고 마음방에 갔어. 여자한테 이십만 원을 줘. 근데 이 여자가 또 이십만 원을 두고 또 이제 호빠에 가서 호빠 됐어. 근데 그 호빠가 알고 보니까 게이야. 그래서 게이, 게이가 A한테 가서 야, 마, 함도 이십만 원 줄게. 근데 A가 돈이 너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래? 이러고 또 그 A가 그 이십만 원 가지고 또 마음빵 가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러면 이게 이론적으로 무한동력 이론이 되긴 되거든. 근데 문제는 항상 말하지만 경제에는 굉장히 많은 가변 인수가 있다는 거지. 일단은 알파, 오메가가 수요와 공급으로 시작하게 되잖아. 마찬가지로 이거를 이제 방금 전에 무한동력론에 적용하게 되면 A하고 A란 남자가 마음방에 한번 가고, 그리고 그, 그 마음방의 여자가 호빠를 한번 갔을 때 여기서 또 자유 좌우하는 수요와 공급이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성욕의 크기란 말이야. A가 만약에 성욕이 너무 강해. 그러면 A는 이게 한 바퀴 돌 동안 마음방에 한 번 가는 게 아니라 혼자서 다섯 번이고 열 번이고 갈 수가 있잖아. <laughs> 이미 이렇게 되면 이 무한 동력론 자체는 이미 무너지게 돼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수요와 공급뿐만 아니라 경제 쪽에서는 이제 뭐 이제 인플레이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지? 굉장히 많은 다양한 요소들이 작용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생략하고 무한동력처럼 얘기해 놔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비꼬는 것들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 와서 보게 되면 이제 이런 것들을 비꼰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제는 그렇게 받아들인 거지. 다들 캐치테이블로 레스토랑 수백 개 왕창 예약하고 당일날 취소해라. 이거는 <laughs> 무개념 노쇼 취소가 아니라 경제 부흥 운동이다. 방구석에서도 나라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 그래서 오늘 서울에 있는 호텔 싹 다 예약하고 다 취소하면 된다. <laughs> 이렇게 하면 <laughs> 다 기업이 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근데 여러분 근데 실제로 이거 캐치테이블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엿됩니다. 그래서 저는 캐치테이블을 좀 많이, 많이는 아닌데 한 번씩 쓰게 되거든. 그 약간 좀 유명한 식당은 캐치테이블 요새 쓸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내가 옛날에 아직도 기억나는 게, 지금은 캐치테이블 할 때 신용카드를 등록을 해놔. 신용카드를 등록했는데 옛날에는 캐치테이블이 오마카세 집 예약하면 선금을 걸어야 됐거든. 그래서 내가 옛날에 선금을 한 이십만 원 걸었던 적이 있는데, 근데 내가 좀 급하게 예약을 했어. 황과장이랑 술 마신다고 오마카세 집을 이게 예약한다고 선금을 이십만 원 걸었는데, 그때 그래서 이걸 여섯 시에 가기로 했고 다섯 시 이십 분쯤에 내가 그거를 이제 캐치테이블 예약을 잡아도 되냐 하니까 잡, 잡혔거든. 현금 이십만 원 걸었고. 근데 한 다섯 시 반쯤에 전화가 오는 거야. 그래서 왜 전화 왔냐 그러니까 두 자리가 있긴 있는데 좀 이게 좀 자리가 조금 좁다 이런 거야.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좀 불편하게 먹기 싫잖아. 아무래도 비싼 집 가고 그러면. 그래서 그러면 다음에 갈게 해서 내가 캐치테이블 취소를 했는데 그때 한 이십만 원 넣었던 것 같은데 사만 원이 들어오더라고. <laughs> 그래서 씨발 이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삐꾸가 난 거야. 그 가게 직원 알바이가 또 잘 몰랐던 거고, 그리고 캐치테이블 규정상에 당일날 취소하게 되잖아. 그러면 당일날인가 그 취소하게 되면 현금 같은 거 걸 때는 내 기억에는 그때 수수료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나갔던 걸로 기억해. 그 기간마다 다 다르거든. 그래서 지금은 신용카드로 등록을 하는데 아마 노쇼하게 되면 신용카드에서 위약금이 빠져나갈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캐치테이블 같은 걸로 취소할 때는 당일날 취소하면 무조건 예약금 나가고 규약금 나간다 그러지. <laughs> 그래서 취소가 이게 합법적으로 되는 수수료 없는 기간이 있어. 비행기도 그렇잖아. 그래서 그때 해야 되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이 빌런이 유명해지니까 실제로 이제 시대를 앞서갔다는 부산대 쿠팡 환불 빌런이라서 또 이런 것도 나타났더라고. 그래서 요건 뭔가 싶으니까 자기 최근 쿠팡 묻지마 반품 내역이다 이래서 이게 보여주는 건데, 이 글을 끝까지 말하겠지만 취소 반품 교환 목록이 엄청 많아, 이 사람이. 어, 엄청 많더라고. 그 와중에는 이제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이십사 백만 원짜리도 있고 칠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신발인데 이걸 다 반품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며칠 쓰고 반품하니까 하루에서 일주일 쓴다는 거야. 근데 이게 옛날에는 쿠팡이 반품이 실제로 됐거든. 지금은 아마 좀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신발 같은 걸 태그도 다 자르면서 이걸 반품을 시켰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반품이 되냐라고 했을 때 손도 개봉했는데 반품이 된다. 어, 그래서 쿠팡 이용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서 이 당시에도 양심의 가치가 없냐라니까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임 이랬던 <laughs> 미친 또라이가 있는데, 근데 얘도 경제 발전을 시키려는 마음도 몰라주냐 이제 이런 반응인 거지. 그래서 저런 부류는 솔직히 사회적 기생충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얘기했는데, <laughs> 근데 어, 뭐 이런 얘기들도 있지만, 근데 결국에는 뭐 이제 이런 것들도 경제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들로 이제 비꼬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 그리고 그 와중에 되게 재미있는 건 뭐냐면 실제로 민주당에서 삼십 명 갑니다 이래가지고 <laughs> 똑같이 똑같이 노쇼를 한 게 있더라고. 그래서 현재 재매힘 선대위는 발칵 뒤집어졌다고 하는데, 역시 여기에 대해서도 경제를 살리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레알 호텔 경제지 않냐, 저런 거 고소하지 마라, 이게 왜 트롤링이냐, 경제를 순환시켰던 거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실제로 막 돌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 무한동력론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는 정말 말했잖아요. 정말로 잘하면 경제가 계속 활성화가 되긴 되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사람들이 당장 보기에도 근데 허점이 많이 보이는 이론이잖아. 그게 아까 말했던 굉장히 많이 다양한 가변 인수를 전부 다 생략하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 당장 호텔 주인은 돈만 쓴 거란 말이야. 맞잖아. 근데 이제 이런 것들 다 제외하고 이제 비꼬는 밈으로 해가지고 요새 이걸 돌아다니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것들이 돌아다니면 요새는 미친놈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걸 실제로 합니다. 애들이 진짜. 진짜로 하는 놈들 나올걸 진짜. 그래가지고 아마 이런 미친 짓을 실제로 하는 애들 나와갖고 아마 조만간에 또 이제 커뮤니티에 올라오지 않을까. <laughs> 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러나 저러나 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어제 저녁에도 얘기했지만, 근데 경제라는 건 정말로 순환이 잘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제가 좀 잘 돌아가게끔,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우리가 막 일본 욕하잖아, 아날로그라고. 우리가 일본을 욕할 처지가 아니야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도 진짜 갈라파고스가 된 나라거든. 그러니까 아, 누가 대통령이 되든 간에 뭐 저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도 조금 잘 흘러가게, 내가 옛날에 자주 했던 말 있잖아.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사람이 돈이 없으면 죽는다고. 죽는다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흘러가게끔 좀 이게 경제나 이런 것들이 좀 좋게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뭐 오늘 조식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